예, 오늘 우리가 함께 논의할 주제, 바로 합성 데이터의 가능성과 활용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데이터 활용 환경이 매우 빠르게 바뀌고 있죠. 실제 환경에서는 데이터 수집과 공개, 공유가 쉽지 않다는 것을 다들 한 번쯤은 겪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저 역시 과거 금융권 SI 프로젝트에서 데이터를 쉽게 공유할 수 없다는 이유로 통합 테스트가 꽤나 지연된 경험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이 합성 데이터가 이러한 난제를 해결해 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데이터, 아무래도 데이터 없이는 AI는 한 발자국도 움직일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면은 앞으로는 데이터가 AI의 시대에는 더 많이 필요할 것입니다. 그러면은 아무 데이터나 있으면 될까요? 아무 데이터나 얻게 되면은 AI 모델의 정확성과 신뢰도가 매우 떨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데이터의 양이 아니라 양질의 데이터 획득일 것입니다. 양질의 데이터를 얻기 위해 두 가지 방법이 있을 텐데요. 첫 번째 방법은 데이터를 직접 돈을 주고 사는 방법과 가장 무식한 방법으로는 직접 데이터를 수집하는 방법일 것입니다. 두 가지 방법 모두 시간과 비용이 꽤 많이 필요할 것입니다. 게다가 가치 있는 데이터는 개인정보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데이터의 접근을 더욱더 어렵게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야기하려는 이 합성 데이터는 이러한 난제를 풀 수 있는 해결책이 될 것입니다. AI 시대의 핵심 데이터, 그 중에서도 합성 데이터에 대해서 전문가를 모셔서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공공시장에서 가명 처리와 합성 데이터를 가지고 개인정보를 보호하면서 어떻게 데이터를 잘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국내 다수 공공기관을 대상으로 컨설팅하고 계시는 토모도모의 윤의준 이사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토모도모의 윤의준이라고 합니다.
네, 이사님, 일단 바쁘신 가운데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너무 깊은 감사의 뜻을 전하겠습니다. 그 합성 데이터의 합성이란 단어가 저에게는 꽤나 익숙합니다. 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을까요?
네, 합성이라는 단어는 우리한테 꽤 익숙해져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오른쪽에 보시면 합성 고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합성 타이어, 그러니까 자동차 타이어죠. 그리고 이제 합성 플라스틱 아니면 합성 오일, 이런 것들이 어떤 예전에 이제 전쟁 때 2차 세계대전이라든가 뭐 그럴 때 천연 재료들이 부족하다거나 아니면은 물성 자체의 어떤 부족 부분을 갖다가 개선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제 합성이라고 하는 개념을 만들어냈고, 그거를 개선하기 위해서 그 물질들을 새로 만들었습니다. 데이터도 마찬가지로 1993년도에 여기 보고 계신 하버드 대학교의 도널드 루빈이라는 교수님이 합성 데이터라고 하는 개념을 처음 제안했습니다. 미국 정부에서 그 연방 정부의 인구 데이터를 조사하는 과정에서 합성 데이터라고 하는 개념을 처음으로 제안을 하셨고요. 신기하게도 대략 한 다른 합성 엔진 오일이나 아니면은 뭐 플라스틱, 고무들이 처음 개념 만들어지고 나서 한 30년 정도 있다가 실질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시간상으로 보면 합성 데이터도 현재 93년도에 제안이 됐고 이제 꽃을 막 피우기 시작한 게 거의 30년이 흘렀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합성 데이터의 시대가 앞으로 뭐 크게 펼쳐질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네, 그러면은 이사님이 이번 세미나 준비하면서 저와의 미팅 자리에서 말씀하셨던 것 중 하나가 천연 데이터는 이제 가공만 하는 시대는 끝났다. 합성 데이터의 개념이 등장하면서부터 합성 데이터도 같이 사용해야 된다는 하이브리드 이야기를 말씀을 하셨습니다. 도대체 그러면 합성 데이터가 어떤 것이며 이것이 저에게 어떤 가치가 있는지, 그리고 이게 왜 또 필요한 건지 여기 오신 청중분들께 좀 쉽게 설명 좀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네, 저는 이 요즘 이제 불고 있는 그 AI의 열풍 확산이 이 합성 데이터의 확산에 아주 큰 기폭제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 이유로 제가 좀 말씀드릴 텐데요. 첫 번째는 제가 조금 전에 이제 기폭제라고 말씀드렸는데 AI 학습용 데이터 모두 다 알고 계시다시피 AI를 학습시키기 위해서는 데이터가 일단 필요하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AI가 지금 워낙 빠르게 발전하고 있다 보니까 AI를 학습시킬 양질의 데이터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부분은 이제 누구나 공감하실 겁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가 부족하다라고 하는 거는 또 전 세계적인 또 고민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 합성 데이터라고 하는 것이 이 문제를 뚫고 나갈 하나의 해결책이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AI 모델을 학습시키는 데 있어서 양질의 데이터가 충분하게 공급되지 않으면은 성능의 한계 때문에 우리는 결국 AI를 도입했다가 실패하는 사례로 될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점점 강화되고 있는 개인정보에 대한 규제입니다. 데이터를 이제 활용하려고 하려다 보면은 늘 규제 때문에 이거를 쓸 수 있을까 없을까, 그리고 내가 이 자리에 있는데 내가 왜 이 개인정보를 공개해야 되느냐, 개방해야 되느냐에 대한 항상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그런 경우에 이제 합성 데이터를 사용하게 되면 개인정보 보호를 유지하면서 실제하고 유사한 데이터를 우리가 공유하는 데 있어서 큰 문제 없이 활용할 수 있습니다. 개인정보 보호에 대한 부분은 뭐 요즘 또 사건이 워낙 또 많이 터지고 있기 때문에 뭐 늘 강화되면 강화됐지 유연하게 뭐 풀어줄 계획은 거의 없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죠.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합성 데이터에 대한 부분이 큰 이제 하나의 해결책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어떤 테스트나 개발 환경 부분에 있어서 이제 데이터를 확보하는 부분입니다. 어떤 뭐 실제 운영을 하기 위해서 개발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실제 테스트를 하는 과정에 있어서도 뭐 실데이터와 동일한 데이터를 가져가야 된다라고 했을 때 어떤 부서 간의 합의라든가 아니면 테스트 데이터를 제공받는 데 있어서 그런 부분을 확보하는 것이 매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부서에서는 데이터를 줄 수 있다, 어떤 부서에서는 데이터를 줄 수 없다라고 하는 부분이 그 합의가 제대로 되는 경우가 거의 없기 때문에 뭐 테스트에 대한 완벽성을 가지기 위해서는 이런 합성 데이터를 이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정리를 하자면 결국 AI에 대한 활용 수요가 계속 점점 커지고 있는데 개인정보에 대한 규제는 점점 커질 것이고 그 어떤 책임 소재에 대한 부분도 상당히 합의하기 어려운 부분이 될 것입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합성 데이터를 이용하시는 것이 앞으로의 방향성이라든가 그런 규제나 아니면 합의를 이끌어 나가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하나의 도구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그러면은 이렇게 만들어진 합성 데이터를 저희가 기존의 리얼 데이터와 어떻게 다르게 분리 운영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았는데요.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네트워크 망분리 정책을 여기다가 한번 입혀봤습니다. 본래 원천 데이터, 즉 실 데이터를 제로 트러스트 정책 하에 폐쇄망 DB에다가 넣어두시고요. 뒤에서 설명할 SAS Data Maker를 통해서 만들어진 합성 데이터는 공개 공유 목적으로 만들어진 DB에 넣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부서 간의 데이터 공유 합의가 훨씬 쉬워질 거고 법적인 문제도 쉽게 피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말로는 데이터를 우리 함께 공유하자라고 하지만은 막상 그 단계에 가게 되면은 데이터의 ownership 문제로 인해서 또한 법적 리스크 문제로 인해서 쉽게 공개 공유가 되지 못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합성 데이터는 이러한 장벽을 낮춰주고 데이터 활용을 위한 조직 내 협업 가능성을 높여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망분리하듯 데이터도 분리 운영함으로써 안전하고도 효율적인 데이터 운영이 가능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예, 그럼 이사님, 합성 데이터가 현재 진행형이라는 것을 시장적, 정책적, 환경적 측면으로 나눠서 쉽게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가 어떤 현상을 바라볼 때 보통 이제 정시장에 대한 현황이든 정책적이든 아니면은 그 기술적인 측면을 보통 분석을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시장이 어느 정도가 되어 가고 있는지에 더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가트너가 분석하기로는 26년, 벌써 내년으로 다가왔습니다. 내년에까지 기업의 75%가 생성형 AI로 고객 합성 데이터를 만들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벌써 이제 뭐 그런 부분에 대한 그 흐름이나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그 진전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공공 부분 쪽에 가명정보하고 합성 데이터 부분 컨설턴트를 좀 하고 있다 보니까 올해 이제 그 공공 데이터 부분하고 그 데이터 기반 행정 쪽 이번에 그 평가 부분에 있어서 점수가 들어간 부분이 있습니다. 뭐 점수 획득을 위해서도 한 부분이 있긴 하지만 공공 부분에서 그런 점수 지표가 들어갔다라고 하는 거는 이미 다른 영역에서도 이러한 수요가 분명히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프를 보시면은 뭐 모든 것들이 다 그렇긴 하지만 시장 성장하다라고 하지만 합성 데이터 자체가 워낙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뭐 지금 나와 있는 수치상으로 보면 뭐 이제 7억 달러 규모에서 한 31년 정도까지 한 70억 달러까지, 37억 달러까지 확장이 될 걸로 보이고요. 연평균 35% 이상으로 급격하게 확장이 될 것이다. 결국 이 얘기는 뭐냐면 데이터 자체에 대한 수요를 갖다가 합성 데이터로 자체적으로 만드는 수요 자체가 급격하게 늘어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게 됩니다. 정책적인 측면을 갖다가 본다라고 하면 시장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정부에서는 어떤 식으로 대응하고 있는지에 대한 거를 보여줍니다. 작년 24년도 말에 개인정보보호위원회에서는 합성 데이터에 대한 생성 활용에 대한 안내서를 만들어냈고요. 그리고 유럽연합에서도 인공지능법 안에 합성 데이터에 대한 개념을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미국 쪽에 그 NIST에서도 생성형 AI Risk Framework Profile이라든가 합성 콘텐츠 위험 저감 가이드 안에 합성 데이터를 생성을 어떻게 해야 되고 관리하고 활용해야 된다라고 하는 내용을 어떤 정책적으로는 법적으로 지금 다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환경적 측면을 잠깐 말씀드리면 솔루션 자체에 대한 부분이 이미 클라우드 서비스를 하고 있는 AWS라든가 아니면은 MS Azure 부분에서도 합성 데이터 생성 솔루션들이 이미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시장 자체에 대한 부분에서의 수요도 분명히 있고 그 부분이 클라우드를 통해서도 제공되고 있다. 그리고 그런 부분에 대한 합성 데이터에 대한 수요나 이런 부분을 클라우드에서도 제공하고 있다라는 해석을 하시면 되겠고요. 오른쪽에 나와 있는 이제 Azure 쪽에 AI Foundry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현재 서비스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SAS에서는 어떤 준비를 하고 있을까요? 저희가 맡고 있는 SaaS 솔루션 중에 오늘 소개해드릴 SAS 데이터 메이커는 이러한 합성 데이터를 생성하고 활용할 수 있게끔 여러분을 도와주는 매우 강력한 솔루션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장표로 넘어가서 SAS 데이터 메이커는 어떤 역할을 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SAS 데이터 메이커는 개인정보 보호 및 규정 준수를 간소화할 수 있으며 부족한 데이터를 보강해주고 데이터의 불균형을 해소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데이터를 수집하는데 많은 시간과 비용이 소요가 되는데 이를 매우 절감할 수 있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장표로 넘어가서 SAS 데이터 메이커가 어떻게 데이터를 만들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원본 dataset을 불러와서 트레이닝 단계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데이터 메이커가 원본 데이터의 변수 관계, 패턴, 분포, 통계적 특성 등을 자동으로 분석하고 있는데요. 대부분의 오픈 소스는 합성 데이터를 만든 후에 기존의 데이터와 비교 분석을 하지만 SAS 데이터 메이커는 데이터를 만들기 전에 먼저 비교를 해주고 있습니다. 말씀드리는 순간 분석 결과 지표가 나왔는데요. 이 지표들을 통해서 원본 데이터와 합성 데이터의 유사도를 미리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데이터를 만들기 전에 특정 지표의 목표를 세팅할 수가 있게 됩니다. 예, 그러면 이제 생성 버튼을 눌러서 한번 직접 데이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매우 직관적으로 만들어진 UI 덕분에 여러분은 쉽게 데이터를 만들 수 있는데 내가 만들려는 합성 데이터의 로우 개수와 그의 기타 옵션 값을 설정함으로써 데이터를 쉽고 빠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잠깐 보실게요. 예, 방금 생성 버튼을 눌렀고요. 예, 불과 몇 초 만에 데이터를 만들어냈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조작만으로도 실제 데이터와 통계적 지표가 거의 비슷한 합성 데이터를 만들 수 있다는 거 여러분은 믿으실 수 있으실까요? SAS 데이터 메이커라면 그것이 가능할 겁니다.
예, 보시는 것은 저기 ROC 모델의 성능을 평가해주는 지표인데요. 보시는 것과 같이 실제 데이터와 훈련된 데이터 메이커가 둘 다 동일한 값을 보여주고 있음을 현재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사례로 넘어와서 현재 SAS 데이터 메이커가 윤 이사님이 몇 군데 적용했다는 사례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사례인지 좀 쉽게 설명을 부탁드릴게요.
아, 네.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는 사례를 잠깐 소개를 드릴 텐데, 저희가 이제 얼마 전에 민생회복 소비 쿠폰을 다 받으셨죠? 그래서 그거에 대한 이제 효과 분석을 지금 이미 실행을 했었고, 이거에 대한 이제 그 데이터 공개에 대한 부분을 좀 의뢰를 좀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데이터 자체가 합성 데이터로 만들었을 때 거의 원본과 동일한 그 효과를 갖고 있는지에 대한 거를 좀 의뢰를 받아서 지금 현재 진행을 좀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실제로 이제 가명 데이터로 이제 할 수도 있었는데 합성 데이터를 왜 하느냐에 대한 이제 질문을 좀 하실 수가 있는데, 이제 가명 데이터 자체에 대한 거는 지금 현재 법적으로는 어떤 연구 목적이라든가 그 목적 외에는 사용하는 것이 좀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개인정보를 좀 식별할 수 있다라고 하는 좀 한계점도 좀 가지고 있고, 데이터에 대한 어떤 정밀도나 정확도, 안전성에 대한 부분을 좀 동시적으로 확보를 하는 측면에 있어서는 합성 데이터가 좀 더 낫다라고 하는 고객의 좀 판단이 좀 있었고요. 그리고 향후에 어떤 그런 지속적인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데이터가 계속 생산돼야 된다라고 하는 요구사항하고 그다음에 필요성이 좀 있었기 때문에 합성 데이터를 지금 상당히 적극적으로 검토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부분이 지금 원본하고 거의 유사하게 나올 거라고 지금 예상을 좀 하고 있고요. 그 부분이 검토 부분이 완성되는 거는 10월 달 정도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끝난다면은 아마 그 공공 데이터 부분에 있어서의 데이터 개방 부분에 있어서는 합성 데이터 부분으로 만들어진 데이터를 쉽게 접하실 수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네, 또 다른 사례로 경제활동 인구조사 자료 개방을 검토하고 있다는 내용을 들었습니다. 여기에서는 합성 데이터가 어떻게 쓰였는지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예, 이 사례 같은 경우에는 그 데이터를 생산하는 부서하고 그 다음에 데이터 개방을 목적으로 하고 있는 부서하고의 데이터를 공개, 개방하는 거에 대한 그 합의하는 부분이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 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고민을 좀 하다가 원본 데이터의 어떤 개인정보라든가 민감 정보를 훼손하지 않는 상태에서 개방할 수 있도록 하는 거에 대한 검토를 좀 의뢰를 하셨습니다. 데이터는 생성이 완료가 됐고요. 그거에 대한 검토 부분에서 상당히 만족하는 거에 대한 피드백을 받아서 현재 내부적으로는 개방에 대한 공유에 대한 부분을 검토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앞서 이제 그 박현진 팀장님께서 그 데모를 보여주셨는데 제가 한 가지 더 첨언을 좀 드리면 그 생성을 하는 데 있어서 그 사전에 시뮬레이션을 해서 개인정보의 그 포함 여부, 원본 대비 합성 데이터가 개인정보를 포함하고 있느냐, 그리고 원본 대비해서 합성 데이터가 얼마나 사용을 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거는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개인정보보호위원회의 그 합성 데이터 생성 활용 가이드 내에 포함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뭐 여기 오신 분들이 워낙 전문가이시긴 하겠지만 내가 합성 데이터를 만들어서 결국 쓸 수 있느냐 없느냐에 대한 부분은 굉장히 민감한 부분이고, 그거에 대한 수치를 생성하기 전에 시뮬레이션 해서 그거를 시각적으로 먼저 보고 만약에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 그 수치를 만든 상태에서 내가 원하는 어떤 목표 도달치까지 만든 상태에서 생성을 한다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시간을 줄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제가 어제 그 대전에서 다른 세미나를 갖다가 좀 했었는데 그때 이제 나왔던 오픈 소스 가지고 생성했던 사례에 대한 거를 좀 들어봤더니 오픈 소스 같은 경우에는 실제 생성이 끝난 다음에 데이터에 대한 안전성이라든가 유용성을 갖다가 판단을 하게 됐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그 두 개가 만족을 하지 못한다 했을 때 다시 생성 과정을 또 거쳐야 되는 반복적인 일을 거치게 된다는 부분이어서 지금 이 세스의 데이터 메이커는 그런 부분의 시간적인 소모적인 부분을 상당히 줄일 수 있다라고 하는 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두 가지 사례 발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 실제적으로 사용된 사례를 말씀하셨기 때문에 여기에 오신 청중분들이 많은 인사이트를 얻으셨을 것 같은데요. 지금까지 발표 준비해 주셔서 너무 깊은 감사의 뜻을 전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면 발표 마무리 한번 짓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코오롱 베니트는 세스와 단순히 합성 데이터 기술을 전달하는 데 목표를 두지 않습니다. 앞서 보신 합성 데이터의 시장 트렌드와 정책적 요구, 환경 변화까지 모두 고려한 데이터 활용 전략을 저희가 전달하는 데 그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데이터 가공에서 앞으로는 데이터 하이브리드 시대로 전환되는 것은 아마도 데이터 활용성과 가용성에 대한 별도의 여러분이 새로운 철학을 세우셔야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의 조직에서도 합성 데이터 전략을 적극 도입하여 AI 업무 혁신과 데이터 활용과 가용성에 대한 가치를 창출하셔야 합니다. AI 시대의 연료인 데이터, 이제는 합성 데이터로 만들어서 쓰는 시대입니다. 그 영광의 순간에 저희 코오롱 베니트가 함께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